정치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된 내란 혐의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의 출석 요구에 두 차례나 불응했습니다. 공수처는 내란죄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혐의로 윤 대통령에게 2차 출석을 요구했지만 윤 대통령은 오늘 오전 10시까지 정부 과천청사 공수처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지난 18일 1차 출석 요구에 불응한 데 이은 두 번째 사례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출석 요구서가 관저와 대통령실 총무비서관, 부속실로 발송됐음에도 이를 수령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윤 대통령 측 석동현 변호사는 출석은 어려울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공수처는 윤 대통령의 조사 불응이 거듭됨에 따라 3차 출석 요구나 체포영장 청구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헌재는 지난 19일 윤 대통령에게 탄핵심판 접수 통지 및 답변 요구서, 준비 절차 회부 결정서, 기일 통지서, 준비 명령 등 관련 서류를 관저로 발송했지만 대통령 경호처가 이를 수치 거부했습니다. 이에 헌재는 서류가 정상적으로 송달될 것으로 간주하고 오는 27일 탄핵심판 변론 기일을 예정대로 진행할 방침입니다. 헌재가 요구한 윤 대통령의 답변 시한은 송달일로부터 7일 이내, 즉 오는 27일까지입니다. 또한 계엄 관련 국무회의 회의록과 계엄사령관이 선포한 포고령 1호도 오는 24일까지 제출하도록 명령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은 서류 수령을 거부하고 대리인 선임계도 제출하지 않는 등 심판 절차에 협조하지 않고 있어 정해진 기일까지 관련 서류를 제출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헌재 관계자는 지난 19일 서류 발송이 완료됐고 20일 도착했기 때문에 효력은 이미 발생했다고 설명하며 윤 대통령이 변론 준비를 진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생활경제 소식입니다. 자영업자 대출이 1,064조 원을 넘어선 가운데 얼어붙은 소비 심리로 금융시장이 우려되는 내용입니다. 국내 자영업자 대출 잔액이 1,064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빚이 증가함과 동시에 연체율과 저소득, 저신용 자영업자 비율도 확대되고 있어 금융시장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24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금융안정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3분기 말 기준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전년 동기 대비 11조 8천억 원이 증가한 1,064조 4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사업자 대출이 711조 8천억 원으로 대출 증가를 견인했지만 같은 기간 가계대출은 3조 3천억 원이 줄었습니다.
문제는 연체율이 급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3분기 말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은 1.7%로 전년 동기 대비 0.5%포인트 상승했으며 특히 취약 자영업자 연체율은 11.55%로 3.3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저소득 저신용 자영업자 대출자도 급증했습니다. 저소득 대출자는 49만 4천 명으로 지난해 말 대비 1만 5천 명이 늘었고 저신용 대출자도 19만 9천 명에서 23만 2천 명으로 확대됐습니다. 한국은행은 대출 연체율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채무 상환 능력 점검과 선별적 대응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1, 2, 3 비상계엄 사태로 인한 정치적 불확실성이 소비자 심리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달 소비자 심리지수는 88.4포인트로 전월 대비 12.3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6년 만에 최대폭의 하락이며 2년 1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한국은행은 정치적 불확실성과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가 소비심리 위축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주택 가격 전망 CSI는 103포인트로 6포인트 하락했고 소비 지출 전망 CSI는 102포인트로 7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여행비, 외식비, 내구재 구매 의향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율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향후 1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은 2.9%로 전월 대비 0.1%포인트 증가했으며 환율 급등과 공공요금 인상 우려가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한국은행은 경기 판단과 소비 심리가 크게 악화된 만큼 정치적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경제적 안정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금융 소식입니다. 은행권은 중소기업 금융 지원과 함께 소상공인을 위해 약 2조 원을 투입한다는 내용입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1,450원을 넘나들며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은행권과 정부가 금융지원 방안을 발표하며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먼저 은행연합회는 중소기업들이 환율 급등으로 외화자금 조달과 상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외화 대출 만기 연장과 자금 지원을 포함한 금융지원 방안을 마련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안에는 15개 은행이 참여해 수입 신용장 대금 결제일 연장, 의무 상환 비율 한시적 면제, 경영 컨설팅 등 다양한 지원책을 제공합니다.
국민은행은 KB와이즈 컨설팅을 통해 중소기업의 재무, 세무 솔루션을 제공하며 하나은행은 최대 20억 원의 특별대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우리은행은 무역보험공사 보증서를 활용해 유동성을 지원하고 NH농협은행은 내국 수입 유산스와 뱅커스 유산스 만기 연장을 확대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은행이 외화대출 연장과 맞춤형 금융 지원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은행권과 금융당국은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상생금융 시즌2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방안은 은행권이 매년 약 7천억 원, 3년간 총 2조 원의 규모를 출연해 약 25만 명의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특히 성실상환 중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맞춤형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강화합니다. 개인 사업자뿐만 아니라 법인 소상공인도 지원 대상으로 확대하며 만기 연장과 금리 감면, 장기 분할 상환 등의 조치를 제공합니다. 폐업 소상공인을 위한 저금리, 장기 분할 상환 프로그램도 도입됩니다. 최대 30년간 만기를 연장하며 금리는 기존 대비 절반 수준으로 낮아질 전망입니다. 추가적으로 재기의지가 있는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해 내년부터 햇살론 119와 소상공인 성장업 보증대출이 출시됩니다. 햇살론 119는 연매출 3억 원 이하의 영세 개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며 성장업 보증대출은 사업 경쟁력 강화 계획을 입증한 소상공인을 지원합니다. 은행권과 정부는 이번 지원 방안이 단순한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것이라며 어려움에 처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금융 지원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소식입니다. 정부가 건설업 활력 제고 방안에 대해 업계는 주택공급 정상화 기대와 함께 환영하는 모습입니다. 정부의 건설산업 활력 제고 방안 발표에 대해 건설업계가 환영의 뜻을 밝히며 정책 효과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23일 대한건설협회는 환영 성명을 통해 건설 투자 감소와 급등한 공사비로 어려움을 겪는 건설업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특히 공공공사 낙찰률 상황과 일반 관리비 요율 인상 등 공사비 현실화를 골자로 한 이번 방안이 오랜 숙원을 풀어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또한 공공공사 정상화와 건설 안전 및 품질 강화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주택협회와 대한주택건설협회도 이번 대책이 주택공급 확대와 PF 시장 안정화에 기여할 것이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특히 PF 보증 규모 확대와 금융비용 대환 범위 추가를 통해 자금 조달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건설 부동산 업계는 여전히 악화된 시장 상황에 대한 우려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건설경기 실사지수 CBSI는 지난 11월 기준 66.9%로 하락하며 시장의 비관적 전망을 드러냈고 부도건설사는 총 29개로 2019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방에서는 악성 미분양이 늘어나고 건설사의 재무 부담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년 부동산 시장도 어려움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방 주택시장의 부진이 계속되고 분양 물량이 급감하며 공급 가뭄 현상이 본격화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부동산 R114에 따르면 내년 1월 전국 분양 예정 물량은 3,750가구로 올해 같은 기간 대비 56.4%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더불어 고금리, 원자재 가격 상승, PF 부실 문제 등 누적된 악재들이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와 업계의 대응이 얼어붙은 건설, 부동산 시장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회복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 소식입니다. 포스코가 세계 경쟁력 있는 철강사 1위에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포스코가 15년 연속으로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 1위에 선정됐습니다. 포스코는 세계적인 철강 전문 분석기관인 WSD가 발표한 2024년 철강사 경쟁력 순위에서 종합점수 10점 만점에 8.62점으로 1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WSD는 전 세계 35개 철강사를 대상으로 기술 혁신, 생산 규모, 원가 절감, 가공비, 재무 건전성 등 23개 항목을 평가해 최고 점수를 받으며 글로벌 철강사 중 최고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한편 포스코는 지난 4월 세계 철강협회로부터 3년 연속 지속가능성 최우수 멤버로 지정됐으며 10월에는 세계 철강협회 스틸리 어워드에서 세계 부문 최고상을 수상하는 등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경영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포스코그룹은 지난 23일 2025년 정기 조직 개편 및 임원 인사를 단행하며 글로벌 초일류 소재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준비에 나섰습니다. 포스코그룹 관계자는 이번 조직 개편과 임원 인사 등을 통해 대내외 경영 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응하고 사업 경쟁력을 강화해 글로벌 초일류 기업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돈이 되는 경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